오늘 저는 수완나폼 공항에 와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엄청나네요. 인디아 쪽하고 중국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거의 중국 사람들이 다 차지하는 것 같아요. 관광객을. 예. 수완나폼 공항에 올 때면 뭔가 느낌이 싸합니다. 뭔가 해외에 온 느낌? 태국에 살고 있지만 해외에 온 느낌. 사람들 많네요. 여기는 4층 출국장입니다. 오늘 연예인이 오나? 네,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누가 오나? 봅시다.
네, 오늘 연예인이 오는 것 같은데 여기는 3층입니다. 3층. 네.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연예인을 보러 이렇게 다 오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수완나폼 3층입니다. 4층 출국장에는 사람이 많았는데, 네, 먹을 게 많네요. 여기는 이니 스와디카. 네, 여기는 태국 음식이 있네요. 태국 음식. 맥도날드. 네, 오늘은 제가 수완나폼에서 수쿰빗까지 에어포트 링을 타고 MRT를 타고 가는 방법을 제가 영상으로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수완나폼 공항 2층에 있습니다. 수완나폼 공항 2층은 해외에서 들어오시는 분들 입국장입니다. 네, 입국장이고, 여기 입국장에 오셔서 여러분들은 1층 그리고 지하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완나폼에서 파타야로 가실 분들은 뭐 택시를 이용해도 되는데 버스를 이용하고 싶은 분들은 요 8번 게이트 하고 7번 게이트 사이에 파타야로 가는 버스 여기서 표를 구매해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타야로 가실 분은 여기서 표를 사갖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택시를 이용하실 분들은 7번 게이트를 나오시면 여기 택시 표를 끊는 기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택시를 탈 건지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택시 요 가격이 있습니다. 예, 매달 스타트 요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나오시면 요 기계가 있죠? 예, 기계에서 요거는 대형 택시. 예, 요 옆에 보시면 소형 택시. 그러면 여기 이렇게 티켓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그러면 그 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여기 택시 번호가 나오죠? 이 택시 번호 나오는 데를 찾아가서 타시면 됩니다. 예, 어려운 거 없으니까 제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항에 도착하셔서 배가 고프거나 그러신 분은 1번 1층 8번 게이트 옆에 여기 매직 푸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곳이 가격이 되게 저렴합니다. 그런데 구독자분 이야기는 가끔씩 여기서 표를 살 때 500밧을 충전하면 400밧이 충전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내가 충전 요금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가격은 되게 저렴합니다. 여기 음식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 그래서 꼭 여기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지하 1층에 있습니다. 지하 1층에서 여러분들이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이쪽 지하로 또 내려갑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지하철을 타실 때 돈을 현찰을 준비 안 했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지하철 표 사는 데 옆에 환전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환전소를 통해서 돈을 바꾸시고, 그리고 지하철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Hakuna Johnny. We are in Bangkok.
저 앞에 환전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환전소를 이용해서 환전하셔도 됩니다. 여기 많이 있죠, 환전소. 아마 저 오렌지 환전소가 제일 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 사람이 많죠. 슈퍼리치입니다. 슈퍼리치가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쳐줍니다, 가격을. 슈퍼리치. 여기 환전소 옆에 백 보관하는 곳이 있네요. One day 100바트 4,000원, 일주일 500바트 20,000원, 한 달은 2,000바트 80,000원입니다.
오, 요거 괜찮네요. 예, 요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4시간 오픈입니다. 예, 여기는 Airport Link을 이용하는 곳이죠. 여기 보시면 English. 그러면 보통 저희가 가는 곳은 아속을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막가산, 예, 여기 막가산을 내려야 됩니다. 그러면 금액이 나오죠? 그럼 여기 몇 명, 몇 명 버튼 누르고 35바트입니다. 막가산까지. 그러면 여기다가 지폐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밑으로 잔돈과 여기는 잔돈, 요쪽에 잔돈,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속까지 가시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가시면 됩니다. 어려우시면 요 창구에서 사시면 됩니다. 그 타실 때 동전을 누르시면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만 하시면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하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태국에 처음 오신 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데 지하철에 이렇게 도착하면은 바로 타시면 안 됩니다. 승객이 내리고 이제 청소를 합니다. 그래서 청소하는 시간을 기다렸다가 타야 됩니다. 그거 참고하세요. 모르는 사람은 바로 탑니다. 여기서. 예, 이제 Airport Link을 타시면 됩니다. 나름대로 Airport Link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시설이. 예, 여기 막가산 역에 내리시면 아속으로 가기 위해서 밑으로 지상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나가실 때는 동전을 여기다 넣으시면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MRT 지하철을 타고 아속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뭐 이정표가 다 있으니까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속은 MRT 수쿰빗 역입니다. 수쿰빗. 그거 참고하세요. 역 MRT 이름은 수쿰빗. 여기도 한국하고 똑같죠? 지하철역에는 이렇게 다양하게 먹거리 음식을 많이 팔죠. 예, 요 길 따라 나오시면은 이게 MRT 수쿰빗을 가기 위해서 요 MRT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지하철을 타시면 됩니다. 태국은 이 두리안이 냄새가 심하기 때문에 공공장소에서는 두리안을 갖고 못 들어갑니다. 호텔도 마찬가지로 절대 두리안은 사서 현장에서 먹어야 됩니다. 예, 지하철에 도착했고요. 여러분들이 기계를 사용하기 불편하시면 그냥 창구로 이렇게 걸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쿰빗 하면은 바로 됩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카산 역에서 수쿰빗까지 17밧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500원 조금 되죠? 예, 500원 정도. 예, 태국 지하철을 타시면 여기 영어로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예, 수쿰빗이 나오면은 그때 내리시면 됩니다. 정거장은 한 정거장입니다. 네, 저는 여기 수쿰빗 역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알면은 어렵지 않은데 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영상을 봐도 봐도 어렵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이 여기 아속까지 어떻게 오는지 제가 영상으로 담았습니다.